자, 오늘 우리 같이 예배드릴 말씀은 237 나라의 지도자는 순종한다 라는 말씀을 가지고 우리 같이 예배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37 나라의 지도자는 순종한다고 했는데 우리가 이 말씀 나누기 전에 어제 많은 친구들이 진짜 미션을 수행하고 도전을 했어요. 그래서 여기 첫 번째 사진은 메리 방을 깨끗하게 치운 사진, 두 번째 사진은 유니스 방, 세 번째 사진은 한나 방, 네 번째 사진은 루세 방이에요. 그래서 여기 원래 오기 전에는 막 좀 지저분했거든? 근데 싹 깨끗하게 됐더라고. 그리고 위쪽에 있는 사진이 저 폴 선생님하고 아비게 선생님이 쓰는 서재예요. 그리고 제일 끝에 있는 사진은 데이빗 선생님이 지금 수련회 갔는데 거기 묵었던 숙소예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우리가 싹 정리하고 더러운 귀신을 다 쫓아내버리는 엄청난 응답을 받았어요. 오늘은 우리가 237 나라의 지도자인데 237 나라의 지도자는 부모님의 말씀에 어떻게 대할까? 또 엄마 아빠의 말씀에, 또 할아버지 할머니 말씀에 우리 237 나라의 지도자는 어떻게 대할까? 이렇게 대할까요? 엄마가 뭐 얘기해? 아, 됐어, 됐어. 너 빨리 이거 저기 정리하고 이거 해. 그럼 아, 반사. 엄마가 해. 난 몰라. 하고 아, 알아, 알아. 아, 나중에 할게, 나중에 할게. 내일 할게, 내일 할게. 이러면서 부모님의 말씀을 자꾸 거역하는 게, 부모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는 게 237 나라의 지도자일까요? 그거는 완전 나중심인 거지. 내 마음대로 할 거야. 아, 방학 때 좀 나 좀 냅둬 엄마. 아, 이렇게 귀찮게 해. 이게 237 나라의 지도자겠어? 완전 자기밖에 모르는 거지. 그래서 오늘 말씀에 뭐라고 되어 있냐면 에베소서 6장 1절에 보면 자녀들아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우리가 237 나라의 지도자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에도 순종하지만 우리는 누구의 말씀에도 순종할 수 있냐면 부모님의 말씀에도 순종할 수 있는 지도자예요. 그래서 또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에베소서 6장 2절에 보면 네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해라. 이것은 약속이 있는 첫 계명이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그 메리가 생각했을 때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는 거는 뭔 것 같아요?
공경하는 게 무슨 뜻일까? 하영이는 뭔 것 같아? 어? 존경하는 거? 존경하면 어떻게 될까? 엄마 아빠를 진짜 내가 존경해. 그럼 어떻게 할까? 존경하는 사람이 너 빨리 와서 이제 양말 벗고 발부터 씻어. 그럼 아, 이따가 씻을게. 이게 존경하는 사람에게 대한 태도일까? 자, 이제 인우야 밥 먹어야 되니까 손 씻고 와. 그럼 아, 그냥 먹을게. 나 손 깨끗해. 아까 씻었어. 이게 존경하는 사람을 대하는 걸까? 아니겠지. 그래서 진짜 아버지 어머니를 공경하면은 그 말이 순종하게 돼 있어요. 전도사님은 누구랑 같이 살지? 엄마 아빠랑 같이 안 살아. 전도사님은 와이프하고 같이 살거든. 근데 전도사님 와이프가 이번에 병원에 입원했단 말이야. 병원에 입원해가지고 전도사님한테 여보 이것 좀 챙겨와. 난 요거 필요해. 하고 얘기해준 게 이거야. 병원에 입원했는데 이거 챙겨오래. 그래서 아이폰이랑 폰 충전기랑 속옷이랑 수건이랑 아이패드랑 아이팟이랑 아이패드, 샴푸, 린스, 목욕바구니, 스크럽, 치약, 칫솔, 단백질 쉐이크, 쉐이크통, 단백질바, 비유차, 다이어트약, 키토산, 뭐 크림, 양말, 물통, 마스크, 읽을 책, 이어폰, 줄 있는 거, 줄 없는 거 이런 거 싹 다 챙겨오라는 거야. 근데 전도사님은 237 나라의 지도자거든. 그러니까 이걸 하면서도 하나님, 아, 나 진짜 하기 싫은데, 아, 나 진짜 귀찮은데 저 순종할 수 있게 힘을 주세요 하고 하나씩 하나씩 해가지고 이거를 준비하는데 40분인가 걸렸거든. 그래서 다 준비해가지고 갖다 줬어. 이거 엄청 좋아하더라. 그리고 오늘은 뭘 했냐면, 이거는 패션 이걸 하는 게 아니고 전도사님의 장인어른이 누굴까요? 맞아요. 아비게일 선생님의 아빠의 환갑이 이번 주 토요일이에요. 환갑이 뭔지 아는 사람? 생일인데 몇 번째 생일일까? 60번째 생일이에요. 60번째 생일을 환갑이라고 하거든. 그래서 환갑 선물을 드리려고 여기 롯데몰에 가가지고 이것도 입어보고 저것도 입어보고 어떤 선물을 드리면 장인어른이 좋아하실까 그러면서 선물을 이렇게 준비를 했어. 왜? 나는 237 나라의 지도자가 될 사람이니까 부모님을 공경하는 거예요. 장인어른도 전도사님의 부모님이니까. 그러니까 이 환갑 선물도 다 준비해가지고 공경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우리의 미션은 무엇이냐? 오늘 부모님이 내게 하시는 말씀을 3번 이상은 순종하는 거예요. 그래서 딱 왔을 때, 야, 라연아 밥 먹자. 그러면 네! 순종하는 거지. 자, 라연아 여기 숙제부터 해. 네! 순종하는 거지. 이따가 할게. 이건 불순종하는 거야.
근데 그걸 어떻게 알아요?
그거를 양심상 내가 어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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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것들을 순종했어요 하고 카톡방에 올려주면 돼요. 그리고 그 세 가지를 올리는 사람에게 뭘 하냐? 1,000달란트를 지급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부모님의 말씀에 순종하잖아? 그럼 따라오는 응답이 또 있어. 뭐라 그러냐면 성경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어. 에베소서 6장 3절에 보면 너희가 부모의 말씀에 순종하고 부모님을 공경하면 이로써 내가 잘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라. 우리가 그냥 부모님에게 순종했을 뿐인데 우리의 인생이 잘 된대요. 그리고 우리가 오랫동안 산대. 이렇게 하나님이 부모님의 말씀에 순종했는데 우리를 엄청나게 축복하세요. 그래서 이 응답을 다 같이 누리는 우리 RSS 학생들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앞에 있는 기도문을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 나는 237 나라의 지도자가 될 사람이기에 부모님의 말씀에 토달지 않고 순종하며 살아가게 해주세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면서 오늘 하루 부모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237 나라 지도자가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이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말씀 주신 것과 같이 오늘 우리가 가정으로 돌아갔을 때 부모님이 이것부터 해라 저것부터 해라 이거 해야 한다 라고 얘기했을 때 네 라고 순종하며 인도받는 237 나라의 지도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이 아이들이 부모님의 말씀에 순종하였을 때 인생이 잘 되어지고 장수하며 많은 사람을 살리는 전도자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지금도 살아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 RSS 학생들을 축복하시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